이야기로 저희의 정원이 자연스럽게 정담을 나누는 공간이 되기를 바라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목차는 총 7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팀원 및 팀 소개부터 해서 종합계획도, 식재 디자인 및 계획, 시공 후 예상 모습 순으로 이렇게 차례대로 순차적으로 발표드리겠습니다. 앞서 소개시켜드렸던 것과 같이 저희의 팀명은 정원과 초과를 합친 정원초과입니다. 여기에서 초과는 총 두 가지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저희 팀원 5명 다 열정, 사랑, 낭만, 청춘이 모두 가득 넘치다 못해 흘러 넘쳐 초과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초과는 풀 초자에 과실 과자를 이용해 다양한 식물들을 조화롭게 식재하자는 저희 그런 정원을 만들자는 포부를 또 담고 있습니다. 포장 계획, 시설물 계획, 식재 계획 순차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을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. 저희 맨 첫 번째가 저희 컨셉 부지에 대해서 이제 제일 걱정이 많으셨는데요. 저희가 저 컨셉 원의 교집합 모양인데 저게 아무래도 엣지가 살리기 힘들고 저희가 걱정이 많다고 하셨는데 저게 이게 나무 데크인데 나무 데크를 했을 때 그 비용도 문제가 되고 또 저 나무 데크.